구약성경 칠백십일 페이지 에스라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교독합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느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칠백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천칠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십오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하숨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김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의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랴다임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육백이십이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바스 자손이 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느나 자손이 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라비아 숫자보다 우리말이 더 읽기 어려우니 어떻게 돼? <laughs> 할렐루야. 아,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아, 따라합시다. 사명을 위하여 기득권을 포기한 사람들.
사명을 위하여서 기득권을 포기한 사람들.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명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복귀하는 가운데 예루살렘 복귀하는 가운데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유언 같은 메시지를 전하죠. 그 메시지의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 그러면서 그 인생을 마무리할 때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노라고 고백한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사람들을 세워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보았던 모세는 백이십 살이 되어서 그 사명을 다 했는데 그때 모세는 눈이 흐려지지 아니했다. 시력을 끝까지 잘 지켜주셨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흐려지지 않은 그런 가운데 사명을 다하니까 더 오래 살 것 같은데 하나님은 데려가셨다. 그러나 아무리 비실비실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그 인생에게 남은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고쳐서라도 쓰시고 할렐루야 또는 있는 그대로도 쓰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매일매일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 이처럼 우리에게 내 사명이 뭔가를 늘 하나님께 구하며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능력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건강은 덤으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자, 북쪽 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멸망을 당하고 이제 남쪽 유다마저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을 당하게 되죠. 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은 그 당시에 정말 바벨론 제국을 형성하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침략한 다음에 그곳에 있는 귀인들, 능력 있는 자, 이런 사람들 다 잡아다가 바벨론으로 끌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벨론 왕국이 또 천년만년 갈 것 같지만 결국 남쪽 유다를 침공한 지 오십 년 만에 새롭게 등장한 메대 파사, 메대 페르시아라고 그러죠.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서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그 가운데 메대와 페르시아 두 연합국 가운데 페르시아가 더 강성하게 되죠. 아, 그렇게 해서 이 페르시아는 결국 고레스 왕이 초대 왕으로 등극을 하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정말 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왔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제 네 고국으로 돌아가서 돌아가라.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라, 재건하라 라는 그런 칙령을 반포하게 됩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또 세 차례에 걸쳐서 귀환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본 그 본문은 제일 차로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이 포로로 귀환한 명단들인데, 이때가 고레스 왕이 재위한 지 일 년 만에 칙령을 발표하고, 그래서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이들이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 보면 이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 르엘라야, 모르드개, 빌산, 미스발, 비그왜, 어, 르홉, 바아나 등 이 사람들이 열 명인데, 이 사람들은 결국 스룹바벨이 주도적으로, 이 원어를 보면은 스룹바벨하고 이게 콤마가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스룹바벨이 주도적으로 이들이 도와서 스룹바벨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런 명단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돌아온 사람이 어, 사만 구천팔백칠십칠 명 정도가 어, 되는데요. 그래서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요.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 약 오만 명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 명단들을 이 장까지 쭉 해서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몇 명, 몇 명, 몇 명. 그래서 일 절, 이 절은 어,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어떤 서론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가계별, 가계별로 어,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을 이렇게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열두 지파잖아요. 근데 열두 지파인데 왜 그 지파들을 기록하지 아니하고 어, 보면 자손들, 뭐 가족들, 가계별로 어, 나머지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은 출신지, 귀환지, 별, 또 뭐 가계별 이런 식으로 그 명단을, 숫자를 이렇게 파악하고 명단을 기록하고 있냐면, 그 당시에 포로 끌려갔던 사람들 대부분이 유다 지파였죠. 유다 지파. 남쪽 유다였으니까. 근데 유다 지파는 베냐민 지파와 함께 어우러져 살았기 때문에 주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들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레위인, 제사장 이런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대부분이 이제 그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였던 것이죠. 그래서 어 레위 지파인들이 겨우 한 사천 명, 어 그리고 제사장들이 한 삼백 명, 십분의 일 정도, 삼사백 명 좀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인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제 어 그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돌아오게 된 것을 봅니다. 아, 그렇게 해서 오늘 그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어, 사명을 위하여서 기득권을 포기한 사람들. 야, 우리가 그 기득권을 포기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아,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사택이 사 년 만에 이사를 갔잖아요. 사 년 만에 이사를 갔는데 그 사 년 동안 사니까 또 그냥 좋은 거야. 그냥 이사 가려니까 너무나 끔찍스러운지. 예. 근데 또 꾸역꾸역 또 이사하니까 또 가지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그 자리에 일 년, 이 년 묻어있다 보면 그냥 정이 들어가지고 그냥 이사하기 싫은 거야. 그냥 죽 때리고 싶은데, 음. 근데 또, 어, 이사할 상황이 돼서 또 이사하게 되다 보니까, 어, 요새는 법이 하도 그래가지고 주인이 내가 살겠어? 그러면 비워줘야 돼요. <laughs> 내가 살겠어? 그러면 비워줘야 되는 것이 모습인데, 어, 어찌하든 합력해서 또 선이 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 또 이사하고 정리하더라고요. 몸살이 다 났네. 아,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어제 목자 모임 그래서 좀 쉬었고요. 자, 오늘 말씀 사명을 위해서 기득권을 포기한 사람은, 여러분 포로로 적게는 오십 년, 길게는 칠십 년, 오십 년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어때요? 여러분 사 년 살, 살아도 정착해가지고 떠나고, 떠나고 싶지 않는, 그냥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완전 거기에서 뿌리 내리고 그야말로 자자손손 아니겠어요? 자자손손. 어. 그런데 불현듯 고레스라는 왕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너희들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건축하고 이런 어떤 칙령이 내려지니까 누가 선뜻 아 내가 가겠어? 라는 사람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오늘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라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그동안 어찌 보면 정들었던 제이의 고향 아니겠어요? 제이의 고향. 여러분 시골에서 다 짐 싸가지고 저 서울로 서울로 경기도로 경기도로 올라간 사람들이 그나마 나름대로 성공해가지고 명절 때만 되면 한 번씩 어, 좋은 차 몰고 내려왔던 시절이 있었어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예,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이야 뭐 일일 생활권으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하도 도로가 잘 뚫려져 가지고 뭐 한나절이 마다리 같들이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어, 서울에 있다가 아, 내 고향으로 내려가야 돼? 이런 생각이 안 들지만, 그런데 이때는 교통이 발달했겠어요? 뭐가 있었겠어요? 그저 나귀 타고, 어, 좀 더 나은 사람들은 말 타고 이렇게 움직였겠는데, 야, 팔십 년, 칠십 년, 육십 년, 오십 년 세월을 이제 포로 생활에서 그야말로 우리가 언제 포로였었나 라는 걸 잊어버린 채 그렇게 안정적으로 살았었는데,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고 돌아가서 사, 다시 살아라 라는 그런 소리를 듣고 선뜻 일어서서 모든 거 내려놓고, 맞아, 우리는 가서 성전을 건축해야 돼. 맞아, 우리는 예루살렘을 재건해야 돼.
라는 어떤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다는 게 쉬운 일은 분명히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품을 수 있었겠나? 그건 다른 게 아니죠. 사로잡힌 날부터 그건 잊지 않으려고 을래 강변에서 수금 타면서 아 옛날이여 라는 노래를 계속 불렀댔다는 얘기죠. 어, 마치 우리나라 어, 전래 민요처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야, 이 노래가 이 노래가 미국 어느 주에선가는 이게 찬송가로 불려지더구만요. 이 노래가 찬송가로 불려지는 그런 교회가 있더라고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어, 이 노래와 이 음조가 어, 찬송가 가사로 불려지는 그런 교회가 있는 걸 취재해서 텔레비전에서 방영한 것을 내가 들은 적이 있는데, 이처럼 이처럼 너무 가사가 좋고 어, 곡조가 좋아서 찬송가로 채택했다라는 그런 노 어, 어, 목사님의 어떤 그런 간증을 본 적이 있어요. 음. 근데 누가 지었는지도 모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가 어떻게 구전되었잖아요. 구전. 어, 입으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그 노래를 우리가 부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잊지 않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로 끌려와서 어, 기회만 되면 을래 강변에서 수금 타면서 그 시절 그때를 노래했던 그 노래는 뭐였겠어요? 모세가 지어줬던 그런 어떤 노래, 이런 노래를 다 부르면서 부르면서 고국을, 고향 땅을 이렇게 예, 생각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포로로 열 살, 스무 살에 끌려왔던 사람들은 칠십 년 지났으니까, 오십 년, 칠십 년 지났으니까 칠십 대 후반에 많게는 팔십 대 노인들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노인들에게는 뭐예요? 옛 추억이 남겨져 있죠. 그러면서 그걸 잊지 않으려고 자신들이 노래를 불러가면서 그래 언젠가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돌아갈 거야, 돌아갈 거야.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이사야 사십사 장인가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라는 한 사람을 내가 세워서 내 종이다 라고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시기가 주전 칠백 년이에요. 그런데 에스라가 귀환할 때가 오백삼십오 년 경이니까 칠백 년 하면 백오십 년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백오십 년 전에 고레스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겠어요? 성경을 읽어주면서 보십시오. 고레스 왕이요. 이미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 백오십 년 전에, 백오십 년 전에 이미 하나님은 당신을 예언해서 얼마나 감동이었겠어요. 깜짝 놀라면서. 그러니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래? 그렇다면 너희들을 내가 보내주지. 그런 감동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야, 예수님도 예언에서 나온 이름이고 삼손도 이런 예언에서 나온 이름, 어, 요한도 예언에서 나온 이름, 이런 이름들이 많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이 고레스도 비록 이방 나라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를 나의 종이다 라고 예언하시면서까지 이방 나라의 한 왕을 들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걸 통해 우리 저제, 어제 말씀 뭐였습니까? 온 우주를, 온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어제는 말씀을 묵상해 봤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처럼 명당을 쭉 얘기하면서 몇 명이요, 몇 명이요, 몇 명이요, 몇 명이요.
특별히 스룹바벨은 왕족이거든요. 스룹바벨은 여호야김, 여호야김 마지막 끝에서 두 번째 시드기야가 마지막인데 여호야김 왕의 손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이 스룹바벨이에요. 그러니까 스룹바벨이니까 얼마나 왕족으로서 책임이 있었겠어요? 어. 오늘날은 뭐 대통령 아들, 딸들이라고 해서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전혀 없죠. 오히려 그걸 누리려고 그러지. 그런데 이 스룹바벨은 그런 책임의식을 가지고 누가 나와 함께 갈고, 마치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님이 물으셨던 것처럼 그럴 때 정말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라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자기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연연히 면면이 이처럼 떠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명실상부하게 다 기초를 닦아놨던 그 오륙십 년의 그 세월을 다 남겨놓은 채 가야 된다는 것 자체, 이것은 애지간한 믿음과 사명의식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겨우 아파트 하나 장만해놔가지고 정말 금이야 옥이야 온갖 가지 다 이렇게 어? 꾸며놓고 그것을 팔고 이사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선뜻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새로 이사 오는 사람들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이건 내가 이렇게 해서 꾸며놨고 저건 저렇게 해서 꾸며놨고 이건 얼마가 들었고 이건 얼마 들었고 아주 귀한 것이라고 그렇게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미련 없이 다 내려놓고 떠나간다는 것은 그들에게 사명감을 그들이 회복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사명감이 철저하게 깃들여 있지 않다면 그런 행동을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찌 보면 정든 제이의 고향을 떠나서 예루살렘을 향할 수 있었던 까닭은 그야말로 조상들이 면면이 교육했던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명기 말씀을 계속적으로 그들은 묵상했을 것이고, 말씀을 통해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언젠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야. 그런데 그 약속의 때가 멀지 않았어. 약속의 때가 멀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손을 꼽아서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지 않았겠습니까? 드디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니까 그래 누가 함께 갈고 라고 했을 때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자원해서 정말 정든 제이의 고향을 내버려 두고 떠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억년만년 살 것처럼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 소리에 반드시 오실 날이 반드시 있다. 그날이 어제보다 하루 더 가까워졌어요? 작년보다 한 해 더 가까워졌어요? 그러면 주님 오라 하실 때 이 땅에 있는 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미련이 많아. <laughs> 이 땅에 있는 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주님 저 조금만 더 놀다가 가면 안 될까요? 어, 이럴 사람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누가 그랬어요? 롯의 아내가 그랬다. 롯의 아내가. 우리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실 때에 그래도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 때문에 자기 조카 롯의 가정은 하나님 구원해 주셔야 되겠는 거야. 하, 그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너에게 속한 어? 권속이 누구냐? 예, 우리 두 딸내미 마누라 그리고 정혼한 약혼한 두 사이가 있나이다. 그래, 빨리 불러서 빨리 이 성을 떠나라. 하나님이 성을 멸하라 그런다. 사이를 불렀습니다. 아, 이스방, 아, 김서방.
하나님 이 성을 멸한다 그러네. 빨리 떠나세. 그러자 두 사위가 말합니다. 아이고 장인어른 무슨 소리입니까? 아, 이렇게 지금 문화가 발달하고 지금 초스피드 시대에 멸한다니요. 지금까지도 아무것도 아무 일도 없었는데. 소돔과 고모라 성은 그 당시에 타락의 원조, 어, 타락의 절정을 이루었던 어, 그야말로 동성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극심했던 도시죠. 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오 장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대 만에 애굽 땅에서 건져오시는데 그 건져오시는 원인 중에 한 가지가 그때 아말렉 족속들의 죄악이 관영한 때다. 죄악이 관영한 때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하나님 죄를 가만히 두지, 않, 두지 않으셔요. 반드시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만 회개하지 않으시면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죄의 삯을 물으시는 때가 반드시 있다. 소돔과 고모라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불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하실 때에 빨리 나가라, 빨리 나가라, 재촉해서 재촉해서 나가려고 그러지 않으니까 손을 이끌어서 롯과 두 딸내미, 그런데 두 사위 될 사람은 어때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농담으로 여겼더라. 에이 목사님 무슨 소리예요? 어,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었는데. 사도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베드로후서 삼 장을 기록하면서 지금까지 창세 이후로 뭐 뭔 일이 있었다고 그래. 그러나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신 이 한 가지 사실을 너희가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우리는 모두가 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올라가야 됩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내가 금부채가 많이 있어도 금은 보화로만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다 내버려 두고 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용한 것만이 우리 하나님께서 저 하늘나라에 나의 거처를, 나의 처소를 예비하는 데 사용된다는 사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천국의 집은 내가 직접 짓는 것이다. 그러나 내가 직접 짓긴 하지만 하늘나라에서 내가 이 땅에서 재료를 보내서 하늘나라에서 지금 지어주고 있다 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 재료라는 것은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생전에 재료를 보내줘야 된다. 죽어서는 아무리 금은보화를 짊어지고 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죽기 전에 천국에 내가 들어갈 그 처소를 내가 이 땅에서 재료를 보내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 라고 말하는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을 보게 됩니다. 물론 성경 그렇게 기록한 부분이 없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경 원리를 보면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 모든 기득권을 포기했던 것처럼 언젠가 주님이 우리를 오라 하시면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가야 될 그런 사람처럼 스탠바이, 항상 언제든지 깨어서 주님 호령과 군사단 천사장의 나팔 소리에 불릴 때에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의 달려갈 길 믿음을 지켰나이다. 선한 싸움 싸웠나이다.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언젠가 주님이 불려가실 때에 모든 것 내려놓고 가야 될 그날이 있음을 믿고 오늘 하루도 주의 얼굴을 바라보며 주님의 주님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늘 사명을 우리가 점검하면서 그 사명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